안녕하세요. AI 머니입니다. 요즘 AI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혼란스러우셨죠? 최근 유튜브가 칠월 십오일부터 적용되는 정책 변경을 발표했는데요. 처음엔 조용히 지나가는 듯 하더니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엄청나게 과장되기 시작했습니다. 참고로 이건 유튜브 공식 발표가 아니라 누군가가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기 위해 지어낸 허위 정보입니다. 이걸 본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AI 채널은 이제 끝났다. AI 음성 쓰면 수익 정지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퍼지면서 많은 분들이 채널 운영을 멈추거나 심지어 채널 삭제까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저 역시 며칠 동안 정말 수십 건의 질문을 받았어요. AI 음성 쓰면 수익 창출 안 되는 거 아닌가요? AI 채널 이제 접어야 하나요? 이런 댓글과 메시지들이 계속 올라왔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유튜브가 실제로 발표한 정책의 핵심, 어떤 채널이 진짜 위험한지, 그리고 우리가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이 모든 내용을 세 가지 전략과 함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 유튜브가 말한 진짜가 아닌 콘텐츠란 무엇일까요? 먼저 유튜브가 이번에 발표한 내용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칠월 십오일부터 유튜브는 기존의 반복적인 콘텐츠 정책이라는 명칭을 진짜가 아닌 콘텐츠 정책으로 바꿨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유형의 콘텐츠는 예전부터 수익 창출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유튜브는 꾸준히 사람이 직접 만든 독창적이고 진정성 있는 콘텐츠에만 보상을 해왔어요. 결국 이번 정책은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만든 게 아니라 이미 있던 가이드라인을 더 명확하게 설명한 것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유튜브가 말하는 반복적이고 대량으로 생산된 콘텐츠는 어떤 걸 말할까요? 쉽게 말해서 영상 포맷이 항상 비슷하고 내용도 크게 다르지 않으며 사람 손이 거의 들어가지 않은 영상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발표가 퍼지는 과정에서 AI를 사용해서 만든 영상들에 대한 수익화는 이제 다 막힌다는 식의 찌라시가 돌아다니기 시작했고 이게 불안감을 더욱 키운 거죠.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이거예요. 도대체 어떤 채널이 실제로 수익 창출이 어려워지는 걸까요? 이번 업데이트 이후 실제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채널들을 보면 공통점이 분명합니다. 첫 번째는 명언 채널입니다. 아무 웹사이트에서 명언을 긁어와 AI 음성도 없이 이미지 한 장만 덜렁 넣어서 영상을 만드는 방식이에요. 이런 채널은 콘텐츠에 창의적인 기여가 전혀 없고 반복적이고 대량으로 제작되기 쉬운 구조라서 유튜브가 말하는 진정성이 없는 콘텐츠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특히 텍스트만 보여주고 해설이나 설명도 없는 영상은 시청자에게 줄 수 있는 가치가 부족하다고 판단될 수 있어 수익 창출이 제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같은 영상만 반복해서 재생하는 채널입니다. 똑같은 화면을 그대로 돌려쓰고 수십 개의 영상을 자동으로 찍어내는 구조죠. 이런 채널은 창의성이나 정보 전달이 거의 없기 때문에 유튜브가 말하는 진정성이 없는 콘텐츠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또한 기계적으로 만든 콘텐츠로 판단돼 수익 창출이 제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는 단순 편집만 거친 양산형 콘텐츠입니다. 다른 채널에서도 자주 볼 수 있는 영상들과 비슷한 구조, 비슷한 내용으로 만들어지고 자막이나 AI 음성만 살짝 바꿔서 수십 개의 영상을 반복적으로 찍어내는 방식이에요. 이런 콘텐츠는 창의성이나 차별성이 거의 없고 기계적으로 제작된 영상처럼 보일 수 있어서 유튜브의 진정성이 없는 콘텐츠 정책에 따라 수익 창출이 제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채널들을 보면 시청자 입장에서도 사람이 만든 콘텐츠라기보단 기계가 만든 영상처럼 느껴지죠. 유튜브가 말하는 비진정성 콘텐츠는 바로 이런 유형을 지칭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AI 도구를 활용하는 모든 채널이 위험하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삼. 에이아이는 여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칠월 십오일부터 시행되는 유튜브 수익 창출 정책과 관련해 크리에이터들의 질문에 유튜브 관계자가 직접 답변한 내용입니다. 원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아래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이아이를 활용한 콘텐츠는 여전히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그 콘텐츠가 창의적이고 교육적이며 독창성, 즉 자기만의 색깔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에이아이를 도구로 쓰는 건 전혀 문제되지 않지만 기획도 편집도 없이 전부 에이아이에게 맡긴 콘텐츠는 앞으로 점점 걸러지게 됩니다. 유튜브는 에이아이냐 사람이냐를 따지지 않습니다. 이 영상에 사람이 얼마나 개입했는가를 보는 거죠. 진정성 있게 만들었는지, 콘텐츠의 질은 어떤지, 그게 핵심입니다. 이제 채널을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는 세 가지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유튜브 정책에 걸리지 않고 오히려 에이아이를 강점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세 가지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전략은 아바타를 만드는 것입니다. 얼굴을 드러내지 않는 채널이라고 해도 저처럼 아바타를 만들어 채널의 얼굴처럼 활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졸라맨 스타일의 그림이나 에이아이로 만든 가상의 인물도 괜찮습니다. 이런 캐릭터들이 쌓이다 보면 채널만의 정체성이 생기고 유튜브 입장에서도 사람이 직접 운영하는 채널로 인식되기 쉬워집니다. 두 번째 전략은 나만의 음성 또는 독특한 음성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AI 음성을 그대로 쓰는 것보다는 일레븐랩스 같은 AI 도구를 활용해서 내 목소리를 복제하거나 개성이 있는 AI 음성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다들 쓰는 흔한 AI 음성 대신 조금만 개성을 더해도 훨씬 차별화됩니다. 세 번째 전략은 복붙하지 말고 재구성하는 것입니다. 디시인사이드나 다른 커뮤니티에서 이야기를 참고했더라도 그걸 그냥 읽는 게 아니라 내 방식대로 다시 구성하고 감정을 더하고 나만의 스타일로 해석해야 합니다. 이야기 흐름을 새롭게 짜고 인물의 감정을 더하고 시청자에게 생각할 거리까지 전달한다면 그건 더 이상 단순한 복붙 콘텐츠가 아닙니다. 진정성 있는 콘텐츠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이렇습니다. 에이아이가 끝난 게 아니라 이제부터는 에이아이를 제대로 활용하는 사람만 살아남는 시대가 시작된 겁니다. AI 채널이 끝난 게 아니라 기획, 편집, 해설, 감정 표현까지 사람이 전혀 손대지 않고 그냥 에이아이에만 맡겨 자동으로 양산된 콘텐츠가 제한되는 겁니다. 오히려 에이아이는 앞으로 유튜브에서 더 중요해질 도구입니다. 유튜브도 그걸 알기 때문에 기준을 세우고 정리하고 있는 과정일 뿐이에요. 지금 중요한 건 내가 에이아이를 어떻게 쓰느냐입니다. 단순히 버튼 몇 번 누르고 영상 뽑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에이아이를 도구로 활용하되 그 위에 사람의 판단과 창의성을 얻는 채널만이 살아남게 될 겁니다. 요즘 AI 채널을 시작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번 기회에 채널의 방향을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단기 수익보다는 오 년, 십 년 뒤에도 살아남는 채널을 만드는 게 우리의 진짜 목표니까요. 에이아이는 어디까지나 보조 도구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내가 주도해서 만든 채널이라는 정체성을 지키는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공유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혹시 아직도 유튜브 시작이 막막하시다면 많은 수강생분들의 성과로 증명된 유튜브 스타트 강의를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이 영상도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